윤두창이가 또 한 건 해냈습니다. 강성희 의원 사건이 터진 지 며칠이나 됐다고 똑같은 사고를 쳤습니다. 오늘 카이스트 졸업식에 참석한 윤두창에게 R&D 예산 삭감에 대해 항의한 졸업생이 마치 강성희 의원처럼 사지가 들려 쫓겨났습니다. 경향신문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에게 졸업생 A씨가 R&D 예산 삭감에 대한 항의 발언을 하자 주변에 있던 사복경호원들이 불시에 덮쳐 끌고 나갔다고 합니다. A씨는 경향신문과의 통화에서 졸업식장에서 끌려나와 경호원들이 대기하라고 한 장소에 혼자 있다가 유성경찰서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며 대통령실 경호처에서 경찰로 인계된다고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유성경찰서 측도 A씨를 업무방해 혐의로 조사할 방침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실 경호처는 법과 규정, 경호 원칙에 따른 불가피한 조치였다라며 강성희 의원 때와 전혀 달라지지 않은 반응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졸업생 A씨가 녹색정의당 대전시당 대변인이라는 소식이 알려지자 일부 보수 커뮤니티 중심으로 신원 불상자가 두창이한테 항의하려고 졸업생도 아니면서 위장한 거라는 여론전이 잠시나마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펨코에 여러 재학생 인증글이 올라왔고 졸업식이 진행된 1층은 외부인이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이 밝혀져 보수 커뮤니티의 거짓 선동마저 박살난 상태입니다. 애초에 항의를 한 졸업생이 녹색 정의당이던 국민의힘이던 사지를 들고 끌어내는 저런 야만적인 행태가 정당화될 수는 없죠. 사건이 터지기 전에도 카이스트 재학생들의 분위기는 윤두창 본인이 R&D 예산 다 잘라놓고 어딜 감히 와서 축사를 하냐는 분위기였는데 가뜩이나 같은 졸업생을 끌고 나가 더 부글부글한 상태라고 합니다. 골 때리는 건 오늘 같은 장소에서 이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1시 50분경 카이스트 외부에서 선거운동을 하던 카이스트 동문 진보당 김선재 후보도 경호원들에게 끌려갔습니다. 대통령이 지나가는 길이라는 이유로 끌려갔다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어떻게 나라가 이토록 빨리 중국, 북한 수준으로 추락했는지 매우 참담한데 그보다 더 참담한 것은 여론의 눈치를 조금도 보지 않는 윤두창 대통령실의 인식입니다. 뻔뻔하고 후한무치해 학습 능력이 없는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인 줄은 솔직히 몰랐습니다. 물론 현 정권이 김건희와 김혜경 여사, 김정숙 여사를 대하는 방식에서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말이 나온 김에 관련하여 저들의 끔찍한 불공정과 몰상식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명품백 얘기 나왔는데 300만 원짜리 그냥 매정하지 못해서 그냥 받고 앞으로 조심하겠다. 이걸로 끝내는 분위기예요, 지금 대통령실은. 그런데 지금 뭐 이재명 대표 배우자인 김혜경 씨가 재판에 넘겨졌어요. 선거법 위반으로.
네.
10만 원 상당의 금품을 제공했다. 이게 문제고, 김정숙 여사가 청와대 경호관한테 그 수영 강습을 받았다. 그래서 이거 검찰 수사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수영을 가르쳐줬는데 이게 무슨 뭐 뇌물을 줬다거나 작용을 했으면 모르지만 이 상황에 대해서 이걸 사법적으로 들어갈 일이냐에 대해서부터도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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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김건희 여사 사안은 명백하게 카메라에 찍혀가지고 뇌물을 주면서, 근데 이 사안을 지금 둘이 동치놓고서 비교할 수도 없는 사안인데 김정숙 여사 사안은 오히려 수사를 하고 수사를 정말 더 해야 되는 건 오히려 수사를 안 해버리면서, 그래서 제가 이거는 김정숙 여사님께 하나 팁을 드리자면 그냥 똑같이 논리를 쓰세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냥 매정치 못해가지고 배웠다.
<laughs> 아, 김정숙 여사도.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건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이 부분은 법률 적용을 하기가 사실 좀 민망해서, 제가 물론 변호사지만 너무 민망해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민망해서. 예. 무료 수영 강습.
그리고 이번 카이스트 사지 들려 연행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졸업생 A씨를 업무방해 혐의로 조사한다고 했죠. 도대체 누가 먼저 업무를 방해했습니까? IMF 때도 삭감하지 않았던 R&D 예산을 삭감해 연구개발 못하게 업무방해한 인간이 누굽니까? 마침 민주당도 빠르게 이번 이슈에 대해 대응을 하는 모습인데 정부 여당이 어제 오늘 해서 계속 고개를 쳐들고 똥볼을 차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후드려 팰 소재는 넘쳐난다고 생각합니다. 제발 민주당이 강력한 공세로 중도의 민심을 이끌어 이 극악무도한 정권을 총선에서 끝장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